자, 삼성전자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 부장입니다. 어, 현재 시간 시월 이십구일 수요일 오후 네 시 오십이 분이고요. 어, 제가 자료 준비 좀 하면서 하다 보니 늦게 영상을 찍게 되고 업로드는 늦은 저녁에 올릴 건데, 늦은 저녁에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구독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이제 본격적으로 시월 삼십일 목요일 삼성전자 오전장 대응 전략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삼성전자가 약 일 점 사구 퍼센트 상승하면서 십만 전자 굳건히 지키고 계속 우상향 상승 곡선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오늘은 외국인 순매수가 매도에서 순매수가 돌아섰고 기관 매수세가 엄청나게 좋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주가 오일선, 십일선 모두 우상향으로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알에스아이까지 모두 완벽하게 잘 십오만 전자를 위해 달려가고 있다라는 데이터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현재 한국에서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한미, 한중, 미중 정상회담이 한국에서 열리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어제 외국인들의 수급이 잠시 불안한 상태였다가 긍정적인 모습이 트럼프가 아주 순한 양처럼 보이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외국인들이 다시 돌아오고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어제는 일단 차익 실현하자 라는 모습이었다가 흐름이 다시 넘어온 순풍이 나온 모습에 다시 매수하자 라는 태도로 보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특히나 어제 삼성전자 수급을 보시면 제이피모건, 시티그룹, 모건스탠리, 골드만삭스, 유비에스까지 최근 삼 개월 내 최대 매도세를 기록했지만 다시 돌아섰고요. 이로 인해 잠깐 어제는 주가가 잠시 밀린 거다. 일시적인 현상이었다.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일시적인 현상이었다. 이로써 삼성전자는 십만 전자를 굳건히 지켰고 십만 전자를 넘어 십오만 전자를 갈 수 있을 거다 예상되는데요. 어, 요즘 구독과 좋아요 많이 안 눌러주셔서 <laughs> 많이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고, 이 영상은 주주분들을 위한 무료 자료가 준비되어 있어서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제가 오 년 동안 이렇게 외국인들이 급격히 프로그램 매도가 빠져나간 게 처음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정상회담을 앞두고 단기 수급 변동이었다 라고 봐주셔야 되고요. 아직 한국은 에이아이 반도체 최고다. 그렇다 보니까 핵심 공급망 쥐고 있으면서 에이치비엠 쓰리, 에이치비엠 포 관련 기술도 최고다. 그러다 보니까 내일부터 엔비디아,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오이시디 총재까지 글로벌 빅테크, 빅테크 관련 인사들도 한국에 방문해서 에이아이와 반도체 관련 회담이 진행됩니다. 저희 이재용 회장님, 회장님 만남과 만남 이후 에이치비엠 관련 이슈가 또다시 나올 거니까 또다시 삼성한테는 좋은 재료가 나오는 거겠죠. 근데 어저께 저도 봤지만 에이치비엠 콜테스트 실패했다, 근거 없는 사실이라고 나왔고 삼성은 공식적으로 부인했습니다. 따라서 오늘 다시 반등 효과에도 나온 거기도 하고요. 이렇게 지금 매매가 매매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 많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매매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여기 위에 보이시는 공일공 삼구팔삼 일사사일 이쪽으로 산삼, 산삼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선착순 오십 분께 매매 타점 자료를 무료로 드릴 겁니다. 특히 연세 있으신 주주님들께 우선 제공 드리고 있으니까 놓치시는 분들은 문자로 다시 요청해 주세요. 삼성전자는 여전히 코스피 일 등인 기업입니다. 어제처럼 단기 변동성에 흔들리지 말고 저와 함께 십오만 원 목표까지 함께 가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선물이 있습니다. 제가 직접 확인하고 있는 종목이 있는데 그걸 구독자님들을 위해 귀한 선물로 하나 준비했으니까 내일 장 시작 전에 보셔도 좋고 장중에 보셔도 괜찮으니까 선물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가져온 선물은 구독자분들이 상상도 못할 엄청난 수익을 가져올 선물인데요. 제가 팔 개월 동안 지켜봐온 바이오주입니다. 말씀드릴 이 종목은 현재 추세 전환 후 큰 하락세를 보였지만 거래량을 잠그고 꾸준히 상승 매집, 하락 매집, 상승 매집, 횡보 매집까지 반복했습니다. 즉 세력들이 물량을 모으는 전형적인 흐름인 거죠. 여러분, 세력들이 가장 많이 움직이는 곳이 바이오주입니다. 재료를 마음대로 뿌릴 수 있고 시총 천억대 미만의 기업들이 지배한 곳, 그곳이 바이오주 세계라는 거죠. 우린 그 세력들이 준비한 밥상 위에서 조용히 수저 놓았다가 노른자만 먹고 나오면 됩니다. 자, 예시를 보여주면 이 종목은 바로 에이치엘비 주식입니다. 가장 세력들이 많이 건드리는 주식인데요. 보시면 거래량이 확 터질 때마다 상승 매집이 진행되고 거래량이 줄어들면 하락 매집이 진행됩니다. 이 과정을 반복하면서 세력은 개미를 털어내고 물량을 모읍니다. 그 이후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바로 거래량 폭발과 함께 사백팔십 퍼센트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게 바로 세력의 패턴인데요. 돈을 절대 잃지 않는 방법. 하지만 개인 투자자들은 이 패턴을 모르면 절대로 돈을 벌 수 없다는 거죠. 왜냐하면 이런 변동성 구간에서 버티질 못하기 때문이에요. 한 종목 더 보여드릴게요. 이번에 급등한 네이처셀 역시 마찬가지인데요.
거래량을 주기적으로 터트리면서 상승 매집, 하락 매집, 상승 매집, 하락 매집 반복하고 있죠. 마지막으로 개미들을 완전히 털려나간 이후 바닥 매집 후에 거래량 폭발과 함께 오백칠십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런 작업들이 현재 바이오주에서 반복되고 있다는 겁니다. 제가 팔 개월 동안 끈질기게 관찰한 결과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번에 찾은 순서가 바로 아까 말씀드린 종목, 이 종목인데요. 네이처셀보다 훨씬 더 긴 바닥 매집 구간과 완전한 거래량 바닥. 이제 다음 주면 폭등 구간이 열릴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앞선 말한 사백팔십 퍼센트, 오백칠십 퍼센트 보다 더 큰 수익이 기대되는 종목인데요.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을 위해 제가 직접 준비한 선물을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삼구팔삼 일사사일 이 번호로 삼, 삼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직접 제 영상을 봐주신 구독자, 시청자분들이시구나 해서 해당 종목명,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이 종목이 팔백 퍼센트 이상 상승할 수 있을 거다 라고 보고 있지만 세력이 눈치채고 빠져나가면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안전하게 오백 퍼센트 수익 목표를 잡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무리하지 말고 딱 다섯 배, 여섯 배 수익 깔끔하게 챙기고 다음 종목으로 넘어가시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시는 제 공일공 삼구팔삼 일사사일 제 개인 번호 이쪽으로 삼삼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영상 여기까지 하고 제 선물로 여러분들이 정말로 모두 큰 수익으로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긴 영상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김부장이었습니다.